안녕하십니까. 의학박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명승권입니다. 명승권TV, 오늘은 탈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헤어 로스. 네, 머리 빠지는 거. 제 나이 정도 되시는 분들은 머리 빠지는 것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자, 일단 탈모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모발. 털은 손바닥, 발바닥, 입술을 제외한 몸 대부분에 있고요. 약 500만 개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 머리털 개수 서양인은 약 10만 개, 그리고 동양인의 경우는 5 내지 7만 개가 있습니다. 머리털 개수 얘기하는 겁니다. 머리털 성장 주기를 보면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 성장기는 털이 길어지고 두꺼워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모낭, 털 주머니, 모낭에서 세포 분열이 활발히 일어나는 시기고요. 2 내지 6년, 대개 한 5년 정도로 잡고 있습니다. 머리털의 약 90%가 여기에 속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85% 내외라고 되어 있습니다. 퇴행기는 세포 분열이 멈추고 위축되는 시기인 보통 1, 2주 혹은 3주 정도까지 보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휴지기는 이 모낭의 활동이 완전히 멈추고 털이 빠지기를 기다리는 시기입니다. 대개 3개월 내외 정도가 되는데요. 머리를 감거나 빗을 때 모발이 쉽게 빠지는 이 시기가 되겠습니다. 머리털 전체의 약 10% 내외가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대로 털 성장 주기 그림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왼쪽에 아나겐 성장기, 여기는 1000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략 5년 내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타젠 퇴행기 10일 정도 되는데 요것도 한 2, 3주 정도. 그리고 이제 텔로젠 휴지기, 이제 성장이 멈추는 시기죠. 이제 털이 빠지기를 기다리는 시기인데 이게 여기 100일로 되어 있는데 대략 3개월 정도가 되죠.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성장기로 넘어가게 되겠습니다. 대개 이제 두발의 경우 머리털은 10만 개 정도가 있다면 서양 기준으로 하루에 100개 정도씩 빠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자, 그래서 탈모는 털이 빠지는 건데요. 털은 종류가 몇 가지 있습니다. 성모, 연모가 있죠. 성모는 머리털 같이 두껍고 긴 털이고 억센 털입니다. 이에 반해 연모는 성인의 피부에 난 아주 가늘고 짧은 털, 솜털들입니다. 예, 팔다리 이런데, 그리고 몸통 이런데 있죠. 그리고 남성형 탈모가 생기게 되면 성모가 연모로 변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원래 두껍고 긴 털이 점점 얇아지면서 그래서 이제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 성모인 머리털은 하루에 0.34mm 정도 자라게 되는데요. 1개월이면 30을 곱하게 되면 대략 1cm 정도 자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탈모. 그렇다면 탈모는 뭐냐? 정상적으로 모발이 존재해야 할 부위에 모발이 없는 상태죠. 보통 두피, 머리에 있는 성모, 머리털이 빠지는 것을 말합니다. 동양인은 하루에 50에서 70개까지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이 바로 이제 정상적인 건데요. 자고 나서 혹은 머리를 감을 때 빠지는 머리카락의 수가 100개 이상이 넘게 되면 병적인 원인에 의한 탈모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탈모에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누면요, 흉터가 남는 반흔성 탈모가 있고요, 흉터가 남지 않은 비반흔성 탈모가 있습니다. 반흔성 탈모의 경우는 모낭이 파괴되기 때문에 모발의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흉터가 남죠. 자가면역 질환 중에 하나인 루푸스, 이 질병에 의한 탈모라든가 아니면 화상을 입거나 외상에 의한 탈모는 흉터가 형성되기 때문에 그 자리에 털이 다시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반면에 흉터가 형성되지 않고 털이 다시 재생될 수 있는 비반흔성 탈모의 경우는 대머리, 남성형 탈모 있죠? 이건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유전성 안드로겐성 탈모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형 탈모라고 해서 동전 모양으로 동그랗게 털 빠지는 거, 그 다음에 곰팡이 감염에 의한 두부백선, 그리고 휴지기 탈모 등이 여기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빈도가 높은 탈모에는 원형 탈모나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휴지기 탈모 등이 있습니다. 또 이제 발모광 혹은 발모벽이라는 게 있는데 영어로는 trichotillomania라고 되어 있습니다. 강박적으로 자기가 스스로 머리털이나 눈썹 혹은 속눈썹을 막 뽑는 거죠. 그래서 탈모가 일어나는 정신적인 질환 중에 하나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주로 소아기에 발생하고요. 어렸을 때 성인에서 발생하는 경우에 정신과 질환과 연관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의 털을 스스로 뽑으려는 충동을 억제하지 못하는 증상으로 긴장하게 되면 털을 뽑고 싶어지고 털을 뽑게 되면 증상이 완화가 됩니다. 비슷하게 견인 탈모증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머리를 과도하게 당겨서 생기는 탈모로 헤어스타일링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이제 흔한 남성형 탈모는 대머리 가족력 있는 사람에서 20대나 30대부터 모발이 점차, 점차 가늘어지면서 탈모가 진행이 되죠. 주로 이마와 머리털의 경계선이 뒤로 밀리면서 M자 모양으로 이마가 넓어지면서 머리 정수리 부위에도 탈모가 진행이 됩니다. 여성형 탈모는 남성형 탈모랑 비교했을 때 이마 위에 모발선이 유지되면서 머리 중심부의 모발이 가늘어지고 머리숱이 적어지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탈모 정도가 좀 약하기 때문에 남성형 탈모에서처럼 이마가 벗겨지고 완전한 대머리가 되는 경우는 드뭅니다.
자, 남성형 탈모 특징을 볼까요? 남성형 탈모에도 분류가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패턴이 가운데 있고요. 위에는 이제 정수리, vertex 패턴이 있고, 그 다음에 앞쪽 anterior 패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전형적인 거는 이마가 M자 모양으로 들어가면서 중간 정도의 사기에 가서는 이제 정수리 머리가 빠지죠. 그러면서 이마로 들어갔던 부분이랑 정수리 빠졌던 부분이 만나갖고 이제 옆머리랑 이제 뒷머리만 이렇게 남게 되는 상태가 전형적인데, vertex, top 패턴, 정수리 패턴은 중간에 2단계에서 바로 정수리가 먼저 빠지고 4단계로 진행하는 경우를 vertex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anterior 패턴은 이제 정수리 부위가 중간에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앞머리가 밀려가면서 뒤쪽까지 빠지게 되는 이 패턴이 되겠습니다. 원형 탈모증은 다양한 크기의 원형, 동전 모양으로 발생하고요. 모발이 소실되어 점처럼 보여 탈모반이라고도 합니다. 탈모 점이라고도 하죠. 피부과 환자의 약 2%고요. 이게 또 이제 심해지는 경우는 전체 머리가 전부 다 원형 탈모가 더 진행이 되게 되면 온머리 탈모증, 전두 탈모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전두는 이제 토탈, 전체란 뜻이죠. 머리카락 전체가 탈모가 되는 겁니다. 전신에 탈모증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각종 탈모의 특징을 예를 들어봤는데요. 첫 번째 가장 왼쪽 위가 남성형 탈모입니다. M자 모양이죠. 여성형 탈모는 주로 이제 정수리 부분에서 머리카락이 얇게 빠지는 거고요. 원형 탈모, 중간중간에 동그랗게 탈모되는 거고, 전두 탈모는 이게 원형 탈모가 더 심해져서 전체적 머리가 다 빠진 거죠. 그리고 이제 휴지기 탈모란 게 있고 견인 탈모가 있습니다. 유전성 안드로겐성 탈모증, 이게 남성 탈모인데요. 유전적 원인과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젠이 중요한 인자로 성장기가 짧아지고 모발이 얇아집니다. 여성형 탈모에서도 일부는 남성형 탈모 같은 경로로 일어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지만 임상적으로는 그 양상의 차이가 있죠. 원형 탈모증은 자가면역 질환으로요. 자신의 모낭을 공격해 휴지기로 빨리 넘어가면서 탈모가 진행이 됩니다. 이거 말고 이제 휴지기 탈모증이라는 게 있는데요. 휴지기 탈모증은 각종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생기는 탈모증입니다. 내분비 질환, 영양결핍, 약물 사용, 출산, 발열, 열이 나는 거죠. 수술 등의 심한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발생하는 일시적인 탈모인데요. 모발의 일부가 성장기간을 다 채우지 못하고 휴지기 상태로 바로 이행해서 탈락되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휴지기 상태에서 더 이상 성장기로 다시 넘어가는데 넘어가지 못하다 보니까 한꺼번에 이 휴지기 상태에서 200개에서 300개가 빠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탈모의 치료는 어떻게 하느냐? 이 뒷부분부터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